여러분들 있는 그대로 볼게요. 자, 컴퓨터는 거짓말을 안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정확하게 우리가 확인을 해 볼게요.
기존에 불던 입 모양으로.
자, 기존에 불던 입 모양입니다. 자, 처음 거 볼게요. 자, 음정이 계속 떨어지죠. 그리고 떨리기도 하고.
네, 자, 지금은 제가 입 모양을 잡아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자, 입 모양 잡아드렸던 부분. 자, 이 부분이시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함께 공부하시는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학생 여러분들, 우리 일 학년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우리 멀리 태국에서 우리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함께 하고 있으신 우리 회원님 있는 거 아시죠? 자, 오늘 우리 멀리 태국에서 우리 회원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좀 해주실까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우리 멀리 태국에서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니, 그 교수님 만나 뵙고 싶어서 그러죠.
아, 아, 네. 자, 일단 간단하게 식사도 하고, 자, 이렇게 수업을 위해서 우리 회원님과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지금 악기 부신 구력과 그리고 어, 지금 실질적으로 지금 온라인 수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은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간단하게 좀 한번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악기 분지는 오 년 정도 됐는데요.
네네네네.
전혀 뭐 누가 주변에서 봐주시는 분도 없이 그냥 이렇게 혼자 하다가 교수님 그 영상 이제 보고 마스터클래스 가입해가지고 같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그 느낀 점이 많습니다.
네네네. 예, 예. 네네네. 네네.
그래서 한번 꼭 만나 뵙고 뭔가 뭐 교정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음. 네. 아, 네. 아, 그래도 태국에서 이렇게 발걸음 하시기가 이거는 좀 진짜로 정말 어려운 일인 걸로 제가 알고도 있고, 지금 우리 온라인 수업 하시는 분 중에 예전에 뉴질랜드, 베트남, 뭐, 그 다음 미국, 그 다음에 그 외 등등등 일단은 뭐, 뭐 여러 국가에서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태국에서도 예, 함께 수업을 하고 있으신데, 우리 더 많은 얘기는 우리 이따 나중에 회원님과 카메라 없을 때 또 얘기하시고요.
네.
자, 우리 회원님 그 우리 피스 한번 잡아보실까요? 우리 기존 우리 회원님의 앙부쉬르 입 모양부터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할 건데, 제가 회원님께도 아까 말씀드렸어요. 우리 회원님께서 물론 구력은 오 년 정도의 그 시간이 있으셨고, 그리고 태국에서 또 있으시다 보니까 수업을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었고, 그리고 일 년 정도의 또 이제 뭐 일 대일 수업을 또 하셨다고는 하셨는데 아무래도 말이 안 통하는, 예, 그런 부분들도 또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제가 그 부분 오늘 제가 시원하게 오늘 제가 풀어 드릴 거고, 그리고 입 모양 정확하게 제가 다시 한번 더 맞춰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지금은 우리가 있는 그대로 오늘 저하고 제가 키자마자 지금 바로 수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여러분들 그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수업 전 회원님께서 이제 내셨던 그 피스 입 모양부터 제가 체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사장님 먼저 B 한번 해볼까요?
자, 아마 지금 아마 영상 보시면 여러분도 아실 거고, 아마, 아마 사장님도 나중에 영상을 돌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처음에는 삐아 음정이 떨어지셨거든요.
예,
자, 이 부분에서는 이제 물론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이 모양이 지금은 아직은 완벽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우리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자, 한 번 더. 지금도 삐야 또 떨어지거든요.
예,
자, 일단은 이 부분에 있어서 제일 큰 문제는, 자, 우선, 우선 회원님의 아랫입술, 아랫입술의 중심축이 지금 현재는 맞지 않는 부분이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음정이 자꾸 떨어지고 음이 떨리죠. 자, 거기에 대한 문제가 지금, 물론 우리가 악기를, 제가 유튜브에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입 모양 안 맞아도 우리가 뽀뽀하듯이 이렇게 악기 불어도 악기를 꽂으면 꽂는 순간 악기 소리는 그냥 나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 문제 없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거든요.
음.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어 제가 어 물론 다는 아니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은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분들 입모양 봐드리고 수업을 처음부터 해드렸었을 때 어 정말 우리가 백 명이라는 기준으로, 제가 예를 들어서 백 명이라는 기준이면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입모양이 안 맞으세요. 자, 일단은 그 부분은 물론 뭐 이 영상만 그냥 제가 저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 영상만 보신다면 무슨 소리 하냐, 이때까지 나는 뭐 아무도 내한테 입모양 안 맞다, 내 다 악기 소리만 좋다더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정말 입모양 안 맞게 바로 처음에 악기 불자마자 악기부터 바로 꽂고 그냥 도레미파 배우고 반주기 바로 타시는 분들이 열에 진짜 아홉 명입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은 어 물론 내가 잘못된 게 아니세요. 내한테 맞는 정답을 말해주는 선생님이 없으셨고, 그리고 그 선생님이 어 물론 내가 있다고 해도 그때 당시에는 그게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 소리가 안 들렸을 확률이 많으세요. 자, 그 부분이 여러분들 가장 첫 번째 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부분이시고, 자, 지금이라도 내가 만약에 우리 형님처럼 아, 내가 입모, 소리가 왜 이러지? 입모양 문제인가? 라고 고민이 드신다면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뒤쪽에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관련된 그 내용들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 부분도 충분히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실 때는 편집된 화면으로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사장님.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조금 더 땡, 조금 더 올려요. 완전히 아랫입술을 찢, 찢는다고 생각해요.
자, 이빨, 이빨, 이빨. 자, 셋, 넷. 자, 자, 지금 우리 회원님께서 어, 입모양 한번 이렇게 맞춰보는데 아래 입술 어떠세요?
아, 불안해요.
굉장히 아프시죠?
네.
네, 우리 앞에 영상들 제가 입모양, 앙부셔, 입, 앙부쉬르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영상들 어, 몇 편들을 꽤 많이 보내드렸습니다. 자, 원포인트 수업으로 오신 분들 위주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그럼 물론 우리 회원님께서도 마찬가지시지만 내가 나중에 태국에 갔었을 때 다시 영상을 돌려보셨을 때 아, 이거였구나 라는 게 지금은 물론 기억하시죠. 아프니까 아, 아팠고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 아, 이런 느낌인데 태국 돌아가셔서 보면 내가 그날 어떻게 했었더라? 또 다르게 불거든요. 그러면 처음 영상하고 지금하고 비교했었을 때 아, 이 소리였지. 또 감이 오세요. 왜냐하면 해봤기 때문에. 자, 그리고 대부분의 유튜브 보시고 내 혼자서 혼자서 될 거야, 뭐 내 혼자서 이 소리 낼 수 있어. 물론 소리는 비슷하게 흉내는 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회원님 느끼실 때 볼륨감은 제가 다시 녹음을 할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한 차이도 오늘 확실하게 여러분들 또 비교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꼭 보시면서 내가 혼자서 유튜브만으로, 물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꼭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내 소리가 맞는지 틀린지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회원님께서 오늘 멀리서 오신 만큼 멀리서 오셨던 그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아까운 시간들 제가 다 보상해 드리겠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오늘 정말 잘 오셨죠?
고맙습니다.
네네. 자, 일단은 제가 또 뒤에도 자세한 내용들 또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보시고 입모양 관련된 부분들이 가장 우선입니다. 내가 아무리 악기를 오래 불었던, 뭐 길게 불었던 그것보다는 제대로 맞는 소리로 내 소리를 찾아서 내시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지금 현재 우리 회원님께서 방금 녹음하시고 오셨습니다. 자, 어, 우리가 같은 조건, 동일한 어, 공간, 그리고 같은 마우스피스로 같은 조건으로 두 개의 파일을 녹음을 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우리 회원님께서 제가 수업 전에 자, 입모양을 어, 원래 기존에 부시던 대로의 입모양을 제가 녹음을 했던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있는 그대로 볼게요. 자, 컴퓨터는 거짓말을 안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정확하게 우리가 확인을 해 볼게요.
네, 자, 지금은 우리 회원님께서 기존에 불던 입 모양으로
자, 기존에 불던 입 모양입니다. 자, 처음 거 볼게요.
자, 음정이 계속 떨어지죠. 그리고 떨리기도 하고.
예.
자, 한 번 더 볼까요? 떼야. 자, 음이 많이 떨리는 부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자, 이제 한 번 더 볼게요. 자, 여기도 음정이 계속 떨어지죠. 계속 떨어집니다. 한 번 더 볼까요? 띠용. 자, 음정이 계속 떨어지시죠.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입 모양을 맞춰드렸던 부분. 자, 일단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지금은 제가 입모양을 잡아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자, 입 모양 잡아드렸던 부분. 자, 이 부분이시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우리가 파장으로 볼 때, 어, 지금 우리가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폭의 변화 차이가 굉장히 많이 크세요. 근데 지금 사장님은 그래도 오래 보신 구력도 있으시고, 그리고 제가, 어, 녹음을 하기 전에 방금 한번 수업을 한번 봐, 잠깐이라도 봐드리고 녹음을 했기 때문에 톤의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근데 음정의 피치 차이를 우리가 유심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 모양 잡아드렸던 부분. 자, 수업하기 전에 어, 음 떨린 거, 그 다음에 이 모양 잡아드린 거. 자, 쫙 봤죠. 자.
셋, 넷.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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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피치 차이가 많이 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꽂아서 악기 볼 때는 누구나 다 내가 어 뭐 난 문제 없구나, 나는 뭐 악기 뭐 이제는 반주기 타도 되겠어 라고 생각하시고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보시죠. 근데 우리 회원님께서 지금 방금 보셔도 이거에 대한 부분 확실하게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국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수업은 삼 개월간 저와 함께 계속 반복적으로 일 대일 수업으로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많은 질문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과제로 이루어집니다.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되시는 부분이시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께서 직접 이 교재들로 수업이 이루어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편으로도 이렇게 교재를 받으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시니까 가이드와 그리고 교재 그리고 애드립 악보까지 어, 직접 제가 만든 악보로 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이 이루어집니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실질적인 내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문제들을 고치면서 나갈 수 있는 저희 마스터 클래스 수업 함께 하실 분들 선착순으로 이십 명, 각 학년 이십 명까지만 제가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어, 문자 혹은 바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